네, 이것은 동화인데요. 동화는 원래 원산지가 인도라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한 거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옛날부터 우리나라에서 키워왔던 것인데 저도 그 씨를 구해서 이제 심었던 거를 우리 옆지기가 수세미라고 해서 심은 거예요. 착각을 해서 심은 건데 이렇게 커졌습니다. 팔뚝으로 재면 얼마큼? 20, 40, 60, 한 60cm 정도 됐네. 아마 더 클 거예요. 저쪽 뒤에도 달려 있고 저쪽에도 엄청 달려 있습니다. 이 동화는 노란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열매를 맺는데 이게 참 신기한 게 생으로 먹어도 되고요. 늙은 오이처럼 채를 쓸어서 무쳐 먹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꾸덕꾸덕 말렸다가 장아찌로 해서 먹을 수도 있고 삶아서 먹을 수도 있고 국을 끓여서 먹을 수도 있고 먹는 방법은 다양한데 요거는 키우기가 참 쉬워요. 그냥 씨를 갖다가 심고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면 물론 이제 거름기가 굉장히 많은 토양에서 잘 돼요. 호박도 마찬가지지만 얘도 호박처럼 거름기가 많으면 아주 잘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3, 4년 전부터 키웠던 건데 작년에 잠깐 1년 안 키웠다가 이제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우리 옆지기가 수세미인 줄 알고 이렇게 심어 놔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이게 제 입맛에는 맛도 그렇고 아주 상큼하고 맛있는데 이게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것 같아요. 약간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래도 요것도 한번 키워보실 만하다고 생각해서 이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리는 겁니다. 이게 괜찮아요. 맛도 그렇고 키우는 것도 되게 쉽고 이 덩쿨성 식물이기 때문에 아주 잘 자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해충 피해라든가 병균이라든가 이런 데 굉장히 강해요. 그래갖고 약칠 필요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느낌은 박하고 아니면 수박 겉살, 껍데기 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오이 맛, 또 호박 맛, 하여튼 그런 정도로 저는 가지고 있는데 저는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아무튼 요거는 한번 키워보실 만하다고 생각해서 우연찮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거는 박속과고요. 25도에서 30도 정도 되는 기온에서 아주 잘 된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거는 오이 냄새 난다.
<laughs> 박 냄새 나겠지.
자르니까. 응? 향이 딱 오이.
응, 그건 잘 숙성됐나 보다.
이건 좀
언니, 씨, 잘 골라. 이 구독자들이 달래.
그래?
응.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보낸대.
음.
원하는 사람. 아, 오라버니 잘하는데. <laughs> 어제 장수 우리 점심 먹는 식당에 갖다 줬다? 가지고 언니 문 앞에 내려놨어. 그랬어. 그랬더니 식당에서 먹고 가는 사람들이 이게 뭐야 하고 다 쳐다보는 거야.
그러지, 모르지, 그건
<laughs> 응.
공룡알이라 그래, 이제. 공룡알.
그러니까 박인가 봐 막 이러는 사람도 있고 아니야 박하고 달라 막 이러고. <laughs> 발라 갈라.
그냥 빼.
왜? 빼기 힘들어 그럼.
되게 나쁘지.
아, 향기 좋다. 그지?
응, 응.
싱그러운 향이 나네.
용훈 씨 어저께 일 나갔다고?
아니, 어제 아니고 오늘 나갔다니까.
오늘 아침에 차 있던데 차 안 가지고 왔어?
어. 차 가져갔지?
근데 아침에 차 있었어.
아침에 8시, 7시쯤에 나갔어?
네. 그럼 계속 찍어?
응?
계속.
찍어야지.
응.
시간을 좀 맞춰놔야지. 아, 3분은 넘어야지 동영상이 된대.
네. 응. 아, 더워. 들어갔다 와. 아, 조끼를 벗어야 돼.
어? 벗어! 어?
조끼,
등목해! <laughs> 지하수라 이거 엄청 시원해.
아유, 가면.
여기 지하수는 물도 엄청 깨끗해.
집에 가면 뭐야, 또.
이거 있잖아. 내가 물을 테스트하느냐고 받아놨다?
응,
일주일이 돼도 익기도 안 겨.
응,
지하수 괜찮 좋은 물이야. 여기 뒤에가 바로 두부공장이잖아.
응.
그러니까 뭐 버리는 게 없잖아. 폐수니 뭐 이런 게 없잖아.
어저께 그 사람 죽을 뻔했대잖아.
누구? 어디?
그거 자르면서
뭘 잘라?
나무 자르면서 멍청한 인간들이 전기,
왜? 동에서 한전에서 왔대?
응, 아이, 그, 한전에 시킨 거지, 누구. 여기 전기줄 있잖아.
아, 어, 어,
그 이만큼을 잘라야지. 멍청하게 여기 자르다 밑에 거 전기줄을 잘라가지고, 이게 확 튀어가지고, 멋쩍 튀어가지고 그냥 여기 또 올라앉았다다.
어. 전기 먹었어? 아이고, 엄마. 어.
그 사람도 나가 떨어지고, 한 사람도 나가 떨어지고, 두 사람이 나가 떨어졌대.
아이고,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 큰일 날 뻔했네.
어. 아니, 그리 멍청한 사람들이 어딨어?
그치, 초보자들한테 맡겼나 보다. 아유.
아니, 기본이 전기줄에 깔렸으면,
아, 저번에 우리 앞에 쓰러졌을 때는 젊은 남자애들 둘이 왔었는데, 한전에서.
예. 응. 몰라, 어떻게 가봐야겠네. 아니, 전기줄이 여기 깔렸으면 이만큼을 잘라야지.
그렇지.
고기 자르는 사람.
여기
이 동화국은 어떻게 끓인 거야?
무국 하듯이 처음에 마늘하고 대파하고 같이 고춧가루 넣고 들기름 넣고 달달달달 볶아.
음, 음,
그래서 기름을 내.
음,
고추기름 내듯이. 그런 다음에 동아 편 썰어서 같이 또 볶았어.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볶았다 할 때 이제 물 넣고, 응, 팍팍 끓이니까 오이 너무 부드럽고 맛있는데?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응.